빈집여지도.
안녕하십니까, 빈집의 지도입니다. 오늘 제가 온 곳은 전라남도 장성에 있는 장성 신흥중학교에 한번 와봤습니다. 장성 신흥중학교. 와, 이 기둥부터 아주 올드하네요. 문도 그렇고, 멋있다. 여기 입구부터 아주 멋있는데요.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 장성 신흥중학교는 2015년에 폐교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한 약 10년 됐네요, 폐교한 지가. 옆에 바로 북일초등학교? 요 옆에가 바로 북일초등학교예요. 근데 초등학교가 있는데 옆에 중학교가 어떻게 폐교가 됐네요. 희한하게. 와, 우와. 제가 한번 옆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저는 봤거든요, 지금. 이 옆모습이, 와, 멋있네요. 그러면 <laughs> 한번 제가 왜 멋있다고 했는지 한번 평가를 해주세요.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. 이야, 운동장도 크고 요 옆에 나무들이, 와, 이게 무슨 나무지? 엄청 큰데? 높이가? 아, 메타세콰이어 같은 그런 나무 같기도 하고요, 느낌에. 뭐 아닐 수도 있지만. 와, 크네. 아, 맞네. 메타세콰이어가 나무 같아요. 와, 이게 운동장 저 끝까지 있네. 한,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한 2, 30그루? 2, 30그루가 이렇게 남향으로 돼 있어요. 근데 이게 무덤인가? 아, 무덤은 아니겠죠? <laughs> 느낌이 그래서 그렇지? 아, 오늘 여기 와보니까 요렇게 주변에 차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주 폐교인데 웬 차가 있을까 하고 생각해 봤더니 저 산 위에서 지금 뭔가 제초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, 추석 전주거든요. <laughs> 추석 전주라 아마 다들 이 근처 벌쳐 오신 것 같아요. 와, 요런 의자는 상당히 올드하네요. 세면으로 그냥 만들어 놓은 의자인데 저기도 그렇고. 야, 어떠세요? 와, 이건 영상으로 봐도 멋있고 카메라로 봐도 멋있고 제 눈으로 봐도 멋있을 것 같아요, 이 학교는. 와, 운동장을 제초 작업이 다 돼 있는 것 같기도 해요. 이렇게 다. 여긴 지금 다 잔디예요.
진짜 잔디. 진짜 잔디예요. 이야, 이거 보시면 진짜 잔디. 잔디가 다 깔려 있어. 와, 야, 너무 멋있다. 일단은 그러면은 여기 학교 운동장은 이 정도 보고 저 옆길로 아이들이 등교했었던 길이 있거든요. 그 길로 한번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올라가면서 어떤 나무가 있는지, 길은 또 어떤 형태가 되는지 한번 같이 한번 지켜봐 주면 좋겠습니다. 이야, 저쪽이 북일초등학교. 이야, 와, 멋있다. 좋다. 너무 좋다. 와, 뭐 향기가 나는데? 아, 와, 뭐지, 열매가 맺혀 있네요. 이렇게 나무에. 와, 이 꽃냄새인가? 와, 너무 좋은데? 와, 뭐, 이거 말로 표현을 못 하겠네. 냄새가 너무 좋은데, 향기가. 이야, 좋다. 너무 좋다, 진짜. 이 가을 하늘이라 그런 거일 수도 있겠지만 햇빛도 따뜻하고 그 초가을 들어가기 입구에 그 뭐지? 이 표현력이 딸리다 보니까 죄송합니다. 조금 더 노력해서 한번 그 표현력을 한번 살려보도록 책도 좀 읽고 뭐 어떻게 표현할지 그런 것도 좀 보겠습니다. 와, 지금 제초 작업 소리가 들리는데 혹시 들리시나요? 마이크 때문에 안 들릴 수도 있는데. <laughs> 야, 이 나무, 오, 여기 꽃이 피어 있네요. 야, 이 섹시한 나무. 이 나무가 예전에 제가 삼포초등학교에서도 이 나무를 소개했었던 것 같고, 강원도 쪽에서도 제가 이렇게 좋은 나무가 있다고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. <laughs> 무슨 말 하는 거야 지금? <laughs> 대나무 또 주변으로 다 심어져 있고요. 이야, 개교 기념비. 개교 기념비. 이 땅의 아들, 딸들이여 큰 꿈을 안고 저 푸른 하늘을 향하여 힘차게 날아라. 와, 힘차게 날아라. 멋있는 말이에요. 여기도 요 나무가 있는데 다 꽃들이 카멜리아는 아닌 것 같고 느낌에 특이하네요. 이 차들이 있어서 제초 작업 온 거 맞는 것 같아요. <laughs> 여기 학교 한번 실내를 볼까요?
10년 된 폐교치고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요. 느낌에 꽤 깔끔하고, 안내도, 신흥중학교 안내도, 화장실이 있고, 중간에 휴게실, 교실. 여기 학교 건물이 2층 건물이었는데, 1층 안내도네요. 1층 안내도. <laughs> 1층에 교실만 하나 있고, 나머지는 과학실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. 와, 조경나무들도 예쁘게 학교 앞에 심어놨고, 와, 이거 조금만 다듬으면 정말 예쁜 나무인데. 야, 이 학교 교실을 보려고 했더니 이 중간에 모자이크처럼 되어 있는 창문이 있잖아요. 그런 창문으로 돼 있어서 잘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. 저쪽에 한번 들어가 볼까? 들어가는 게 아니고 한번 볼까요? 오, 하얀 내부의 교실이네요. 너무 예쁘다. 초등학교가 옆에 있는데 어떻게 중학교가 폐교를 했지? 희한하네. 느낌이 좀 희한하네요. 그럼 이 초등학교 학생들은 어디로 가? 이야, 단상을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와, 멋있다. 야, 뭐 이런 데가 있어? 반듯 네모나게 학교 운동장이 돼 있고요. 단상도 멋지게 돼 있는 것 같아요. 이 단상에서 바라본 학교 운동장은 어떤 느낌인지, 야, 느낌이 제주도 같아요. 그쵸? 제주도 가면은 저런 나무들이 있는데 여기는 뭐라 그래야 되지? 풀들이 막 자라서 그런 말밥이나 소밥 그런 풀들을 키워서 주잖아요. 약간 그런 느낌이 나네요. 제주도 같은 느낌이. 저만 그런 거 아니죠? <laughs> 저기 조경나무가 앞뒤로 있네. 와, 여기도 그렇고 많이도 심었네. 와, 와, 학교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게 이렇게 보여요. 와. 자, 여기가 학교 본관 정문이고요. 한번 보겠습니다. 이야, 일반 폐교하고 쪽 초등학교 폐교하고 틀리다. 넓네요. 그쵸? 엄청 넓어. 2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도 보이고요. 그러면 이쪽 우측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
깔끔하다. 10년, 약 10년 된 폐교인데도 이 정도면 뭐 조금만 고치면 충분히 활용 가능성이 높은 학교인 것 같아요. 야, 학교 내부가 너무 궁금하다. 이런 데는 어떤 느낌인지. 아, 여기도 아까 그런 비슷한 나무가 있네요. 이쪽 학교 끝부분도 이렇게 내려갈 수 있는 계단도 있고, 여기 뒤쪽 공터고, 저쪽은 저쪽 뒤는 민가네요. 민가. 바로 이쪽 뒤쪽엔 배밭, 사과밭, 그런 밭도 있고. 무슨 냄새인가 맡아봤는데 냄새는 안 나네요. <laughs> 배밭이나 사과밭 가면은 약간 사과는 그 사과향 나잖아요. 그런데 여긴 안 나는 것 같아요. 우와, 이거 어떻게 들어가지? 너무 울창해. 밀림 같아요. 일단 저기는 관사 같아요. 중학교도 관사가 있구나. 그러면 와, 이쪽 뒤쪽 문은 분명히 잠겨 있겠죠. 어머, 아, 여기 자물쇠로 잠겨 있어요. 더 이상 안 열려. 열리진 않네요. 아쉽다. 여기 전기 배선 작업하는 데인데, 전기는 다 빼져 있고요. 오, 야외 화장실. 근데 이 학교, 신흥중학교도 실내에 화장실이 있더라고요. 새로 리모델링 해서 그런 건지 그렇게 있고, 이쪽은 야외 화장실이 있고, 뒤쪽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저 위에는 물탱크 저장 시설이 있고, 희한하네. 여기 선생님들 주차장이었구나. 이렇게. 아, 이쪽으로 들어와서 정문으로 해서 일로 오는구나. 자, 여기가 관사인가? 숙직실인가? 야, 이거 이 칡 넝쿨들이죠, 이게. 칡 넝쿨들이 막 다 둘러싸여 있어갖고 올라가지 못하겠네요. 자, 여기가 학교 정문에서 봤을 때 아까 요 2층 계단 올라가는 길이고요. 여기도 역시 잠겨 있어요.
와, 굳게 잠겨있네. 야, 너 뭐니? 이야, 크다. 어휴, 무서워. 아, 계단 올라가는 길인데 <laughs> 어떻게 가라는 거야, 이거? <laughs> 10년 사이에 이렇게 무성해져도 되는 거야? 와, 여기로 이쪽 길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, 나무 뒤로. 야, 야, 대나무. 대나무네요. 대나무. 잎. 짜. 야. 아, 와, 여기는 어둡다, 어두워. 와, 시커먼 빛이 안 들어와요, 저 안에는. 어우, 으스스하다. 어우, 혼자 왔으면은, 와, 더 으스스했겠어요. 차라리 저 제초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소리가 나니까 좀 덜 무서운데, 야, 으슬으슬하네요. 저도 저런 부분은. <laughs> 여기는 기재 창고 같아요. 자물쇠도 우람하게 그냥 큰 걸 갖다 넣어 놓으셨네. 아, 여기 안 보이겠네, 이게. 한번 위에 잠깐 볼까요? 전 안 보이는데. 어떤가요? 교실 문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잘 안 보이고. 학교가 굉장히 짜임새 있게 잘 만들어진 학교 같아요. 학교 건물도 그렇고 뒤쪽에 이런 대나무 숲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도 그렇고, 보이세요? 대나무 숲이? 그림자, 아, 여기 보인다 이제. 이렇게 뒤쪽으로 쫙 있고, 바로 학교 건물 본관 앞에는 조경수들이 가지런히 심어놨고, 앞에 운동장은 반듯하게 잘 정리정돈 해놓은 것 같고, 학교 지을 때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학교 같아요. 하늘도 파랗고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. 제초 작업하기 딱 좋은 날씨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저도 어제 벌채를 하고 이쪽으로 넘어와서 영상 촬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장성 신흥중학교 시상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요. 하늘로 한번 어떤 느낌인지 올라가 보겠습니다.